오늘 이 아침에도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여 기도의 자리에 나오신 모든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시편 149편 1절로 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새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며 성도의 모임 가운데에서 찬양할지어다. 이스라엘은 자기를 지으신 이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시온의 주민은 그들의 왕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할지어다. 춤추며 그의 이름을 찬양하며 소고와 수금으로 그를 찬양할지어다. 여호와께서는 자기 백성을 기뻐하시며 겸손한 자를 구원으로 아름답게 하심이로다. 성도들은 영광 중에 즐거워하며 그들의 침상에서 기쁨으로 노래할지어다. 그들의 입에는 하나님에 대한 찬양이 있고 그들의 손에는 두 날 가진 칼이 있도다. 이것으로 문 나라에 보수하며 민족들을 벌하며 그들의 왕들은 사슬로 그들의 귀인은 철고랑으로 결박하고 기록한 판결대로 그들에게 시행할지로다. 이런 영광은 그의 모든 성도에게 있도다. 할렐루야. 아멘. 세상을 살아가며 어려운 순간, 힘에 부치는 순간들을 우리는 끊임없이 마주합니다. 여러분은 그 순간마다 어떻게 이겨내고 계신가요? 어려움을 해결할 새도 없이 몰려오는 일상을 처리하며 덮어두고 지내다가 어느 순간 버튼이 눌리듯 폭발해버렸던 순간들을 한 번쯤은 마주해본 경험이 있을 것입니다. 일상의 업무와 삶에 놓여진 수많은 상황들을 마주하면서도 건강한 정서를 유지한다는 것은 현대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는 어려운 숙제처럼 놓여있는 영역이 아닐까 싶습니다. 실제로 우리는 세상 속에서 수많은 사람들을 경험하게 되는데 시대가 갈수록 이해하기 어렵고 받아들이기 어려운 사람들을 자주 만날 수 있습니다. 이것은 건강한 정서를 유지하는 방법을 모른 채로 지금 현실을 살아내기에 급급한 현대인들이 감정을 없애거나 억누르고 살아가기 때문인지도 모릅니다. 그만큼 시대는 바쁘게 돌아가는 일상에 매여 자신의 감정조차 돌보지 못하도록 합니다. 물론 너무 감정과 정서에만 함몰되어서 자신의 내면만을 돌보지 않도록 균형이 필요하지만 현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마음과 생각을 지키도록 내면의 정서를 돌보는 일은 분명히 필요한 부분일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놓여진 영적 전쟁과도 같은 부분이기 때문이죠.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마음과 생각을 어떻게 지키고 계신가요? 오늘 우리는 시편 기자의 고백을 통해 우리에게 주어진 찬양의 능력을 나누고자 합니다. 찬양이 우리 내면의 건강한 정서와 마음과 생각을 지키는 이 영적 전쟁과 어떤 상관이 있을까 싶지만 찬양은 하나님의 자녀된 관계로부터 나오는 것이며 상황과 현실을 넘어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는 힘이 있습니다. 또한 우리에게 주어진 수많은 상황과 환경으로부터 싸울 수 있는 무기가 되어집니다. 그렇기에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에게 주신 특권, 찬양의 무기를 통해 모든 삶 가운데 하나님을 찬양함으로 승리하는 삶을 소망하게 되어지시기를 축복합니다. 본문 말씀은 할렐루야로 시작합니다. 히브리 원어의 뜻으로 여호와를 찬양하라는 뜻이죠. 이것은 개인의 감정의 표현이라기보다 신앙의 고백이자 예배로의 초청인 것입니다. 그것은 부탁과 요청이 아닌 명령이자 초대인 것입니다. 감정이 좋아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선언하는 것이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의 마땅한 반응이라는 것입니다. 본문 1절의 말씀에서는 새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라고 선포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새 노래는 단순히 새로운 멜로디를 뜻하는 것이 아닙니다. 새로운 구원의 경험, 새롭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반응을 드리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과거의 은혜에 머물러 있게 되면 결코 새 노래로 하나님을 찬양할 수 없습니다. 그렇기에 새 노래로 하나님을 노래하라는 선포는 매일 새롭게 내 삶에 지금도 오늘도 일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찬양하라는 것이죠. 이것은 매일 반복되는 일상을 살아내는 우리에게 참 어려운 선택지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도 내 삶을 다스리시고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믿음으로 바라보며 찬양하기 시작할 때 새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께 새 노래로 화답하게 되어질 줄 믿습니다. 2절을 보면 찬양의 대상이 분명함을 말합니다. 이스라엘은 자기를 지으신 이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시온의 주민은 그들의 왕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할지어다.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 제1문항의 질문은 인간의 제일되는 목적이 무엇인지를 다룹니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영원토록 그분을 즐거워하는 것이 우리의 제일되는 목적이라고 하죠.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자들은 하나님을 찬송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을 향한 기쁨과 사랑은 내면과 외면의 모든 것으로 하여금 하나님을 찬송하도록 합니다. 그렇게 시편 기자는 먼저 자기를 지으신 이, 그들의 왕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라고 선포합니다. 우리가 찬양해야 할 대상이 누구인지를 분명히 하는 것이죠.
우리 안에 하나님이 아닌 다른 수많은 것들로 기뻐하고 즐거워할 때 우리는 온전한 찬양의 대상이 누구인지를 놓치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우상숭배죠. 오늘 우리 삶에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으로 기뻐하고 즐거워하던 모든 것으로부터 하나님만이 우리의 기쁨과 즐거움이 되어져서 온전한 찬양이 터져 나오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3절에서는 찬양의 방식이 나옵니다. 춤을 추며 그의 이름을 찬양하며 소고와 수금으로 그를 찬양할지어다. 이 장면은 예배 안의 자유와 기쁨을 보여줍니다. 시편 149편의 예배는 조용한 묵상만이 아니라 몸과 마음 전체가 동원된 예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윗은 여호와의 궤를 다윗성으로 가져올 때 기쁨으로 충만했습니다. 그때 다윗은 여호와 앞에 배 에봇이 벗겨질 정도로 힘을 다하여 뛰놀며 춤을 추었다고 합니다. 우리는 종종 예배에서 다른 사람들의 시선을 신경 쓸 때가 있습니다. 나의 찬양 소리, 기도 소리가 누군가에게 들리지는 않을까 신경이 쓰이기도 하고, 하나님 앞에 이 정도의 모습은 갖춰야 하지 않을까, 나의 있는 그대로의 모습이 하나님 앞에 받아들여지지 않을까 하는 제한하는 생각으로 예배를 통해 누릴 수 있는 자유와 기쁨을 온전히 누리지 못하는 부분도 있습니다. 그러나 다윗이 왕으로서의 체면을 생각했다면 이렇게 옷이 벗겨질 정도로 하나님 앞에 기뻐 춤추지 못했을 것입니다. 이러한 다윗의 자세는 4절 말씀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가 누구인지에 대한 부분을 통해서도 동일하게 볼 수 있게 됩니다. 여호와께서는 자기 백성을 기뻐하시며 겸손한 자를 구원으로 아름답게 하심이로다. 겸손한 자를 구원으로 아름답게 하신다고 합니다. 겸손은 약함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자신을 내려놓는 태도입니다. 자신의 생각, 자기 의, 자기 능력, 자기 계획을 내려놓고 하나님만을 왕으로 인정하는 태도입니다. 다윗은 자신이 왕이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서는 그저 자녀로서 먼저 존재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자녀된 존재로서 있는 모습 그대로 나아가 그분을 기뻐하는 자들을 하나님도 기뻐하시고 그들을 구원하심으로 아름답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혹여나 체면을 생각하고 누군가의 시선을 신경 쓰느라 하나님 앞에 누릴 수 있는 예배의 충만한 기쁨과 자유를 놓치고 있지는 않은지 돌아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있는 모습 그대로를 받아주시는 하나님 앞에 자녀됨으로 온 마음을 다하여 나아갈 때 주시는 자유와 기쁨이 우리의 예배 가운데 회복되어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찬양은 예배당에서만 끝나지 않음을 5절 말씀을 통해 볼 수 있습니다. 성도들은 영광 중에 즐거워하며 그들의 침상에서 기쁨으로 노래할지어다. 침상은 하루의 시작과 끝이 되는 장소입니다. 하루의 시작과 마무리되는 그 장소에서 기쁨으로 노래하라는 것은 일상의 모든 자리에서 계속해서 삶의 예배를 드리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찬양은 주일의 예배 시간에만 국한되어 있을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의 예배가 드려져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모든 순간, 모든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은 어쩌면 전쟁과도 같습니다. 그것은 날마다 우리의 감정과 정서가 그리고 우리에게 처해진 상황과 환경이 하나님을 온전히 노래할 수 있는 상태가 아니기 때문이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흔들 수 있는 수많은 상황들이 우리 앞에 놓여 있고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찬송하기 어려운 순간들을 통해 대적은 우리의 기쁨을 빼앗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편 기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6절 말씀입니다. 그들의 입에는 하나님에 대한 찬양이 있고 그들의 손에는 두 날 가진 칼이 있도다. 찬양과 칼, 예배와 전쟁은 어울리지 않는 조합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이 말씀을 통해 분명하게 말하는 것은 찬양이 영적 전쟁의 무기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기도 주지 않으시고 싸울 방법도 없는 채로 영적 전쟁을 감당하도록 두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가 누릴 수 있는 가장 큰 특권이 바로 찬양이라는 것입니다. 모든 순간 전쟁과 같은 일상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기 시작할 때 그것이 무기가 되어 영적 전쟁 가운데 우리로 승리케 하는 역사를 이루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것은 개인적인 영적 전쟁에서의 승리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7절과 8절, 9절의 상반절에서 찬양과 칼을 통해 문나라를 보수하고 민족들을 벌하며 그들의 왕들을 사슬로 그들의 귀인은 철고랑으로 결박하고 기록한 판결대로 그들에게 시행하라고 합니다. 여기 판결에 사용되는 단어는 미슈파트, 즉 하나님의 공의인 것입니다. 이것은 바로 우리의 찬양을 통한 영적 전쟁을 통해 하나님의 공의가 이 땅에 세워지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주신 찬양의 특권은 개인의 삶의 승리와 역전, 기쁨만을 가져다주는 정도로 끝나지 않는 것입니다.
다윗은 수많은 개인적 어려움의 순간마다 하나님을 찬양함으로 영적 전쟁을 치르며 나아갈 때 모든 민족과 열방으로 하여금 하나님의 찬양을 선포하는 과정으로 나아갑니다. 그것은 우리의 찬양이 결코 우리 개인에게서 끝나는 것이 아닌 공의와 정의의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분명한 통로가 되어지기 때문입니다. 개인적인 영적 전쟁을 넘어 하나님의 공의를 세워가는 자들을 향해 이렇게 선포합니다. 이런 영광은 그의 모든 성도에게 있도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승리는 모든 성도의 영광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세 가지를 질문하고 있습니다. 첫째, 나는 오늘의 은혜로 새 노래를 부르고 있는가? 둘째, 나는 하나님만을 왕으로 인정하는 진정한 예배자인가? 셋째, 나는 문제 앞에서 찬양으로 싸우고 있는가? 우리는 종종 문제 앞에서 불평하거나 낙심하거나 침묵함으로 우리 마음과 생각을 지키지 못합니다. 그러나 오늘 시편 기자는 말합니다. 할렐루야, 그 자리에서 여호와를 찬양하라. 찬양은 현실 도피가 아니라 하나님이 일하실 자리를 여는 믿음의 행동입니다. 우리가 그 자리에서 찬양하기 시작할 때 영적 기류가 바뀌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통치가 임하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상황과 나의 감정의 어떠함과 상관없이 우리 입술에 하나님을 향한 찬양이 있고 우리 삶에 순종의 예배가 있고 우리의 영적 싸움에 믿음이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의 은혜로 하나님께 새 노래를 부르며 우리의 모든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만을 인정하는 진정한 삶의 예배를 드리기 원합니다. 어떠한 문제 앞에서도 하나님을 찬양할 때 우리 마음의 승리를 허락하시는 것을 넘어서서 하나님의 통치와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의 예배를 통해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모든 영광을 성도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리고 우리 개인의 기도 제목을 놓고 우리의 가정과 다음 세대 자녀들, 청년들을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또한 진행되는 사귐의교회 2학기 사역을 통해 하나님께서 큰 은혜 주시기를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나라와 민족과 온 열방에 하나님 나라가 세워지기를 한 마음과 한 뜻으로 기도하며 나아가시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